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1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저의 기도에 처음 응답하셨을 때는 제 기억으로는 6살 때였습니다. 그때 저는 엄마가 이모랑 통화하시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아빠의 사업에 문제가 생겨서 아빠가 힘들다고 엄마는 우시면서 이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바로 제 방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업 때문에 힘드신 아빠를 생각하며 슬펐고 그것 때문에 우시는 엄마를 보고 더 슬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아빠를 도와달라고, 엄마가 다시 웃을 수 있게 해달라고 저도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빠의 사업상 문제는 바로 해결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 아빠의 사업은 놀라울 정도로 확장되셨고 엄마는 다시 웃으면서 행복하게 지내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매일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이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때 저는 하나님이 교회에 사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하다고 인사만 했는데 점점 하나님께 나의 모든 이야기를 하나하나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속상해 하실까봐 말씀드리지 않았던 비밀까지 하나님께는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친구가 나쁘게 말해서 속상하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그 다음 날에는 그 친구가 와서 나에게 사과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내일 시험 보는데 공부한 것이 생각이 안 날까봐 겁이 난다고 말씀드리면 그 다음 날 시험에서는 꼭 100점을 맞았습니다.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니까 점점 더 나의 고민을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최고의 베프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나 집에서 어떤 일이 생기면 빨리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교회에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은 사찰 집사님께서 내가 매일 교회에 온다는 말씀을 들으셨다고 하시면서 왜 매일 교회에 오느냐고 저한테 물으셨습니다. 저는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너무 크게 웃으셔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지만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신다고 알려주시면서 언제나 그렇게 기도하며 살라고 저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 후로 저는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 저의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하나님은 계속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성장하면서 하나님은 제가 원하는 대로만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너무 슬프고 당황스러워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하나님께 여쭤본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보다 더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실을 인정하기까지 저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나의 머리카락까지 세심받으시는 하나님보다 내가 나를 더 알지도 못하면서 나의 계획과 소망을 포기하는 것이 너무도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보다 좋은 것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어지는 응답이 나에게 최고의 응답이라는 것을 비로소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르다도 나사로가 살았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오빠를 고쳐주시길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난 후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라며 한탄하며 말합니다.
어쩌면 이제 예수님이 이곳에 오셔도 별로 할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마르다는 예수님께 뜻밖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사실 마르다가 무엇을 근거로 도대체 무엇을 원해서 이런 기도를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마르다의 이런 말에 예수님은 놀라운 대답을 하셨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시체가 썩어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마르다는 네네, 그렇죠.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나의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줄을 저도 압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을 보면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요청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장래에 필요한 오빠를 장례하는 데 필요한 무언가를 하실 수 있다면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비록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라비 나사로가 죽은 후에 오셨지만 오라비의 죽음 이후의 모든 상황을 부탁을 드린 것입니다. 그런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라고 물으셨고 마르다는 그 질문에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제가 믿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르다의 이 대답이 예수님께서 오라비 나사로를 지금 살려주신다고 믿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대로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십니다. 이제라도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안다는 마르다의 말대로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사로가 살아나기를 구하셨고 나사로는 살아난 것입니다. 비록 마르다가 구한 무엇이든지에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최고의 선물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남자가 없는 여자의 삶은 너무도 힘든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태어나서 결혼 전까지는 아버지나 오빠에 의해서, 결혼 후에는 남편에 의해서, 그리고 노후에는 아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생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라비를 잃은 마르다의 앞날이 얼마나 힘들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마르다에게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마르다에게 뜻밖의 요청을 하십니다. 마르다에게 마리아를 불러오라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과 마르다가 대화를 나눈 곳은 그들의 집이 아닙니다. 아직 예수님은 마을로 들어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주인이 직접 나가거나 아니면 종들을 보내서 마을 입구까지 손님을 마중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비록 오라비 나사로가 죽은 후에 예수님이 오셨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맞이하러 마을 입구까지 나갔습니다. 반면에 마리아는 낙심하여 슬퍼하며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집에서 울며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느라 바빴고 일을 하고 있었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일부에서는 그것을 마리아는 영적인 것을 중요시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단들은 이것을 이용해서 교회에서 충성스럽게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일만 하면 뭐하냐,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한다 하면서 교리를 배워야 된다라고, 말씀 성경을 더 깊이 알아야 된다고 그 본문을 사용하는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얼마나 우리가 성경을 편협하게 보고 있으며 그들이 얼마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성경을 이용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똑같이 오빠가 죽어서 고통스럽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마르다는 끝까지 주님 앞에 나가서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반면에 마리아는 자기 슬픔에 잠겨서 낙심하고 원망하며 그 자리에 있는 모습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부르신 것은 마리아가 올 때까지 그 자리에 그대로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슬픔에 잠겨 낙심하고 좌절한 마리아를 그 자리에서 끄집어내시고 나서야 비로소 그들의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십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의 시간이 지체되는 것은 우리가 박차고 일어나야 될 어둠의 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불신과 원망과 좌절과 낙심에서 벗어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 기도의 응답을 지체하십니다. 여전히 벗어나지 못한 그런 상황이 있으시다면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시간을 지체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또 하나의 상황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는 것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보다 위험 부담이 훨씬 적으신 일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증폭시키면서 결국 유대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죽여야겠다라는 결정을 내리는 도화선이 됩니다. 결국 나사로를 살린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임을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셔서 그들 자매에게 부활의 기쁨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들 자매들은 그들의 기쁨에 어떤 희생이 치러졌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서 우리의 구원의 기쁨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한 모든 것에 응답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엄청난 고통을 감당하셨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이해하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인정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기도응답의 시간과 방법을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 나에게 최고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깨닫기까지 정말 힘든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응답의 시간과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 최고라고 이제는 확실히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원하는 방법이나 시간을 구하기보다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말씀드리고 응답의 시간까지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이 궁금하신 부분이 생길 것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과 방법에 응답하실 거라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굳이 기도해야 하는가? 그런 의문이 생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방해하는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사단에게는 휴전이 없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갖가지 장애물을 놓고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는 그날을 디데이로 삼아서 우리들을 공격하고 우리의 상황을 공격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응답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그들에게 그것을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악한 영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삶에 임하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더 열심히, 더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 응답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도에 가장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응답의 시간과 방법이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응답의 시간과 방법을 내 자신이 정해놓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재촉하고 계십니까? 더 이상 조급해하지도 불안해하지도 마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정하신 응답의 시간과 방법이 최고라는 것을 신뢰하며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좌절하고 낙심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 그날이 바로 사단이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총공격해서 무산시키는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절대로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이 무너지고 오늘 예배를 드리기가 너무나 싫고 오늘 기도하기가 너무너무 싫은 그날이 바로 사단이 나를 집중해서 공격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가로막는 그 디데이가 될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오늘 우리가 처음 찬양했던 것처럼 절대 무너지지 않고 절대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더 열심히 기도하며 사단에게 빌미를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냐고, 도대체 어떻게 응답해 주실 거냐고 너무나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조금도 늦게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응답을 지체하는 어둠의 자리에 있는 나 때문에 기도가 지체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상도 할 수 없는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더 이상 내가 응답의 방법을 찾고 응답의 시간을 초조해하면서 우왕좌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최고의 응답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